너무 당황해서 이해 못하겠어.
뭔 소리야?
난 공을 타겠어.
그냥 우리 존나 쌈 싸먹으면 된다고.
좋아. 난 누구처럼 공을 타겠어.
피터, 혼자 먹냐?
혼자만 즐기다니.
혼자만 즐기다니.
인정할 수밖에.
응?
응?
공성카이냐?
저런 애들 옛날에 많았어. 저격 한 발, 한두 발 일부러 타워에 때리고 시작하는 애들 많았어. 싸우는 거야, 게이?
어? 한번 물어볼라. 여기 사람 두 명 있네?
헐, 여기 총쟁이 다 있다, 여기. 뭉쳐, 뭉쳐.
좋아. 저 부정착이 없지.
나와라!
저 우리 타워 두 개 끼고 한다.
좋아, 우리가 이득이다.
좋았어.
난 불멸자도 안 쓰고 나왔지, 일부러.
저기는 카인이랑 케인이랑.
이번 타워 하나는 뽕으로 먹어.
이제 부신다, 이제.
존나 느려. 입 먹으러 오나?
왔네.
야, 땡긴다! 이리 와!
드레인 조심.
얘네 왜 이렇게 많아?
이자 리스폰 됐어.
어, 나 죽는다. 버려.
죽지 않아!
미안하지만 불멸자 안 키고 싸웠어.
데리고 갈게. 아!
아!
저 뭐야?
크라우치를 쓰지 못했어.
끝났군.
<laughs>
갑자기 얘를 류탄이 날라오다니 저건 몰랐다.
종환이 갈 데가 없어.
데드맨으로 밀어버리려 했는데.
나의 피가 너의
이대로 3번 밀자. 얘들아 뛰어들어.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센트리 있네.
카인이 있을 것 같아. 어, 카인 저쪽에 있다. 웨슬리 빼고 다 있다. 웨슬리 빼고 지금 저쪽에 다 있다.
비켜.
세피르 2번 타워에 대기타.
그럼.
혼자만 즐기다니. 눈치라서 립이 필요해. 카 이 타이밍이 존나 센데.
어디? 깨져라.
파멸. 비켜.
어, 센트리다.
센트리.
존나 힘들어. 텅센이야?
아, 솜주먹이냐? <laughs> 그거 왜 못 부셔? 주먹 존나.
중앙 카인.
존나 튼튼해. 전 내게 주지.
이건 내가
정도는 당연하지.
피 사야 돼.
좋아.
좋은 느낌이 근데 엄두를 못 내네, 싸울. 어? 립 갖고 왔어? 오.
저기 센트리 있다고.
오!
네 발.
어, 왜 중앙 치러 오지?
치는데, 지금?
어, 빅터가 그거 걸어줬어.
에이, 가긴 가는데 너무 멀어.
깽판을 치고 있겠다.
그니까, 멀어. 어떻게 들어갈까? TN이 들어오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어, 씨발, 저거 한 방이야.
헐, 안 돼, 안 돼.
다시 태어나.
돼.
미안, 이거 좀 치울게.
내가 빨 수 있음?
음.
내가 나올 수 있어. 문제는 TN이랑 붙은 건데. 아, 깜짝아, 저런.
형 저격 아직 있나?
아, 나 갈게. 그림 먹고 와.
아, 씨발, 립 개년.
와, 드렉슬러 저거 존나 힘들어.
이게 이득인지 손해인지 모르겠다.
센트리가 따따르긴 하네.
나의 피가 너의 고통.
저가 별 힘을 못 쓰네.
응. 음.
더 주려니까 안 오네.
근데 우리 레나가 누구니? 정환이구나.
감사할 따름이다.
감사할 따름이다. 왜 이 쓰레기 있다?
중앙 라인 계속 확보할게.
어, 파랑을 내가 만약에 물고 있으면은 엔간해서 그냥, 아, TN, TN.
하락 아니야. TN이다.
내 구석에다 던져버릴 거야. 아무도 없는 곳에다가. 그러니까 TN 때리지 마.
아, TN은 내가 최대한 무시한다.
어, 어,
TN 탱이냐?
TN 거의 깡방 수준이야.
탱이야. 어, 완전 튼튼해. 그러니까 굳이 잡으려고 하지 마, 걔는.
어, 야, 누가 또 붙었어?
저는 원거리 탱커 같은 거.
이
해온다.
빠져, 해.
핑가,
아, 진짜 싸우고 싶지 않아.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와, 파,
뭐야, 플레 어디 갔어?
총쟁이가,
차, 겨드랑이.
레나야, 총쟁이.
이쪽엔 없는데.
할 수 있겠다.
안녕하세요.
좋은 느낌.
님 먹으러 왔어요.
더 센 건 없는 걸?
상대편 하나 따는데 이렇게 스릴이 넘쳐서요.
응?
상대편이 원딜밖에 없으니까 몸을 개사려 진짜.
응, 맞아.
뒤로 쭉쭉 빠져. 정말 따라가기 힘들어.
좋은 느낌이.
와, TN이 하락 나왔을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응.
뭘 기대한 거지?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레나 보고 있냐?
좋아, 이제 죽일 수 있을 거야.
아, 이럴 때 딱 싸워야 되는데.
레나를 위해 시야 확보를 해주지.
뭐 맞았냐?
나오지.
오지 맞았다.
어. 빅터가 회오리바람으로 무시해줬어.
카인 나오는데?
와후!
싸울 거야?
아니, 아니야. 카인 있길래 좀 겁 좀 주려고 그랬지. 내가 공이 모자란 게 아닌데 카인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딜이 안 나와.
아, 티 있네.
으, 늦었어.
해본다.
가운데 핵이다.
불멸자 쿨 됐다.
고통을 즐길 시간이야.
나 빨리 커서 너희들이 도우러 오지 않아도 될 만큼 튼튼해질게. 뭐? 너나 잘하라고? 저런. 중앙 카인 저격.
응.
풀었어.
아이고. 빅터가 걔를 발 안 줘.
<laughs> 그리고 못 맞추면 미안하다 그래.
어.
나 누구 나간 줄 알았네. 아, 몸 개살인다 상대편 진짜.
여기 드래기. 거기 TN 있어. 조심해, 레나.
네.
이것 좀 잡아줘.
중앙에 드래기.
애들 다 중앙 쪽으로 간다.
나 중앙에 가 있어.
나도 싸워야 돼. 케인이 저쪽으로 간다는 건 싸움을 한다는 소리다. 나 들어간다. 뒤로 들어간다.
아, 뒤로 들어와.
케인 너 뒤졌다.
갈 수가 없다.
입시 결정부.
나의
에이, 씨발. 야, 카인 안쪽에 있거든?
다시 태어난다.
오케이.
혼자만 즐기다니.
아이고.
더 센 건
미안.
으.
나랑 놀자. 어 씨발 핵.
Good!
또 못한.
나 림 먹는다.
웨슬리 방이었나 보네. 핵 맞고 사는 거잖아.
응?
상대 산 거 살아있는 거.
클리어.
국밥이야. 개꿀.
내가 보스는 큰일 날 뻔했다.
재혁이가 나왔어.
어 뭐야? 아 나 전지 먹음? 쓸데없는 걸 먹어.
코인 관리해야겠네.
혹시 나한테 넣었어. 내 들어가니까, 애들이.
피가
종환이한테 이번에 확실히 이거 패치 되게 좋겠는데. 독이 될 수도 있고 되게 좋을 수도 있겠는데. 종환이 하는 거에 따라.
다음에 내가 도와줄게.
이게 먹으면
나 짱 잘 컸어.
피가 뜨거워진다.
5kill밖에 못하다니. 상대가 다 먹잇감 투성인데.
정말 미안하다.
다 죽여버리겠네.
민 중앙타워 아직도 있네. 아유, 피 잘 차네.
와, 전지가 돈을 진짜 많이 벌어오긴 한다.
정말 미안하다. 겨? 이게 타워에 떨어지겠다, 이거.
가운데.
안
여기 카인.
아 거의
타워 싸우네?
카인 죽일 수 있어?
몰라.
들어간다. 난 불발짝 켰어 어차피.
안 죽었어.
아,
그냥 개피.
지뢰 밟았다 내가. 약속대로.
다시 태어나.
뭐야, 이 평타 한 발 떠 이거.
쏘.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지금도 제대로 말았지?
좋아, 너무 깔끔. 어.
그렇게 우린 내일 또 하겠지.
우린 내일 또 한다!
아, 아, 또 한다.
마법의 주문이지. 막판 선언을 이길 수 있어.
나와서 한번
영데스.
레나는 보내버림.
아, 무릎 아파.
내가 약속대로 먼저 들어가서 지뢰를 밟았지. 난 알고 있었어 밑에 지뢰가 있는 걸.
피는 배신하지 않는다.
하지만 갈 수밖에 없었어.
맞아.
와, 레어밭이네. 유니크도 있다.
와, 유니크도 있어.
어, 좋겠다.
어, 그거지.
레어랑 유니크.
심판의 빛 유니크. 별로 안 부러운데?
어.
어, 정말 쓸데없는 레오잖아. 아니, 그잖아.